자, 그럼 이거 새로 산 책 어법 끝 가볼게요. 자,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이제는 너네들이 개념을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푸는지. 멍 때리면 안 돼?
활용.
개념을 이제 어, 활용하는 거 이런 것도 나왔잖아. 전체 뭐 기출 빈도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진짜 많이 나오지. 엔딩 써야 되나요? ended 써야 되나요? 라고 이렇게 나오면 자, 이게 뭐일 수도 있고 ing나 pp 물어보는 문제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뭐일 수도 있어? ing는 진짜 ing인데 ed가 그냥 일반 동사의 뭐일 수도 있지? 그렇지. 과거일 수도 있어. 그래서 동사인가요? ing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걸 수도 있어. 무조건 ing, pp 나왔다고 ing, pp 문제로만 다가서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겠지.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 뭐 들어가야 될지. 시작. 자, ended 또 ended 너는 ended 승호.
안 되죠.
승호는
아, 이거 ended요. 딱 병렬.
왜 ended야 근데? 병렬이요? 어디에 뭐가 병렬이야? and도 없는데? 자, 이거 보세요. Which meant that이라고 되어 있지. 그러면 의미합니다. 여기 봐야지. that 이하를 이라고 해서 이때 that이 접속사 that이야. 그러면 뒤에 뭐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나와야 되지. 그러면 the games가 문장에 뭘까? 주어지. Like 뭐뭐와 같은 전치사니까 전치사고 어떻게 해야 돼? 괄호 쳐야 되지. 자, 그러면 문장에 주어는 있는데 뭐가 없어? 동사가 없지? 자, 그런데 여러 번 얘기했지만 ing가 단독으로 문장에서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다, 없다? 못해요. 오케이? 자, 하지만 ed는 피피일 수도 있지만 동사의 뭐일 수도 있지? 그냥 과거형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지? 자, 그러면 그 게임이 끝났습니다. 해가 질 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동사가 필요하니까 ended가 돼야 되겠죠. 자, 찍어서 맞춘 분도 있으니까 한번 왜 그런지 다시 적어 보실게요. 이제 이런 거 연습하는 거야.